산업 구조에서는 제조업이 발전할 수 있고 서비스업이 지능화되는 부분, 생산성이 증가하고 근로시간 감축하는 부분, 근데 대신 또 일자리가 감소되는, 또 반대로 또 신규 일자리가 창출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자원의 집중이 이제 기술 보급이 불균형될 수 있어요. AI를 잘 쓰는 쪽으로 기술이라든지 정보라든지 이런 게 가고 그걸 잘 활용하는 쪽에서 부를 많이 가져가는. 그래서 노동자들은 이제 수입이 없는 거죠. 경영자들은 이제 부를 축적하고, 그래서 소득이 양극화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정보 격차가 더 심해진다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사회 문화적 측면에서는 삶의 질이 향상되는데 지식에 대한 접근성이 더욱더 이제 증대되는 거죠. 왜냐하면 맞춤형 서비스들을 다 제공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부분, 생활 편의성이 높아지는 부분이고요. 사회적 위험 측면에서는 이제 부정적인 부분인데요. 범죄 악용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지는 거고, 설계 오류가 돼서 AI 설계 오류가 돼서 피해가 더 커지는 거죠. 사회적으로 다 AI 의존되어 있는데 AI 설계가 오류가 생긴다면 피해가 훨씬 커지는 거고, 부정확한 정보 또는 데이터 또는 악의적인 데이터에 의해서 손실이 발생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모든 시스템을 사람들이 AI한테 많이 의존하고 있어서 사람들이 더 실력을 키우려고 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숙련도가 저하될 수 있는 부분, 창작도 AI가 많은 역할을 또 할 수 있고 해서 AI를 이용한 창작 활동이 증가하고, 문화 정체성 상실 및 충돌, 문화 네트워크와 동질화, 이제 모든 게 다 글로벌하게 문화적인 성격이 유사해질 수 있는 부분, 또 로봇 저널리즘이 확대되는, 또 AI에 대한 감정이입, 그 영화 허 같이 그런 형태들이 많이 등장할 수 있는.
보안 부분이요. 만약에 내 몸을 스캔한다든지 또 우리가 음성을 사용해서 비서처럼 쓴다든지 했을 때 데이터 개인화 같은 거에 대해서 그것도 법적인 부분이 좀 필요하거든요. 데이터를 만들 때 나에 대한 정보가 다 유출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즘 많이 화두가 되긴 하죠.
자기 데이터에 대해서 최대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어서 자기가 이제 써먹을 수 있는 데이터를 온전히 자기가 가질 수가 있다면, 소유권을 주장할 수만 있다면 개인적으로 봐서는 활용도 할 수 있고 뭐 써먹기도 좋고.
예를 들자면 이제 헬스케어 부분에서 건강보험에 이미 우리 자료들이 지금 벌써 가 있잖아요. 병원을 얼마나 갔다 왔고 요즘은 이제 예측도 하잖아요. 뭐 당뇨병에 걸릴 수 있다 없다 뭐 이런 것도 나오고 그러는데 건강보험에서도 뭐 제 데이터를 쓰려면 데이터 주권을 갖고 있을 때 동의를 받아야 된다는 식으로 제도를 만들다든지.
데이터 3법에서 국내는 금융 데이터, 신용정보 원에 보관하고 있는 신용정보 데이터가 마이데이터로 해서 신용정보법이 바뀌어가지고 사용 가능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열람권이 있어가지고 내가 내 신용정보를 열람하고 싶으면 요청하면 열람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즘 금융기관에는 핫하게 이걸 해결해야 되고요. 주도하는 건 신용정보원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정보 같은 경우는 마이데이터 사업에서 의료 진찰 데이터에서 내가 동의를 하면 클라우드에 올릴 수 있도록 허가가 났어요. 그래서 마이데이터 사업이 예를 들어서 제가 아산병원 진료 받았는데 삼성병원 가서 그 진료받은 데이터를 삼성병원 쓰려고 하면 동의를 하면 쓸 수가 있게 돼 있어요. 현재는, 옛날에는 안 됐습니다. 이런 게 바뀌고 있고요. 요즘 전 세계에서 self identity, SSI라고 하는데 자기주권 신원 관리라는 게 있고 그 큰 과제 내에 또 마이데이터라는 사업이 또 따로 있고 트렌드가 그렇고요. 그 중에서 이제 국내도 두 가지 따라가야 돼서 국내에도 마이데이터 사업을 하고 있고 그 중에 신용정보법 관련한 게 하고 있는 거고요. 데이터 납세라는 게 있어요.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는 페이스북이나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는 구글이나 거대 조직이 데이터 납세를 해야 된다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데이터가 한쪽으로 너무 또 몰리기 때문에 아까 말씀한 것처럼 개인이 데이터를 가진다고 해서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봐도 모르고. 하지만 큰 공룡이 모든 데이터를 다 가졌을 때는 지금 홍콩의 국가보안법이나 이런 데는 치명제 대응을 하고 있고 자기가 인권이 보장되는 내에서의 데이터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게 제일 큰 거죠. AI가 그게 또 활용이 되는 게 반드시 데이터가 있어야 AI도 잘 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있는 사람이 결국은 데이터가 있어야 AI는 데이터가 없으면 AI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월 제로가 데이터니까 핵심은 데이터가 중요한 거고, 거대한 해킹이라는 영화에 있는 그 다큐멘터리에 있는 내용인데요. 그 데이터가 석유보다 비싸다라는 말을 하거든요. 실제 다큐멘터리고 영국의 브렉시트나 영국에 있는 데이터 사이언스라는 회사가 전 세계 17개 이상의 그 어떤 정치에 관여해서 이기게 만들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뽑을 때 중도층에 있는 사람들의 성향을 파악해서 그 사람이 트럼프를 뽑게 만드는 그 가이드를 해주는 게 그 회사의 역할이었고, 그런 게 이제 다큐멘터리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제 같은 개발자 입장에서는 프로그래밍 자동화가 있어요. 개발을 대신해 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 같은 것도 코딩하지 않아도 AI가 스스로 학습해서 그 게임을 이해하고 게임은 자동으로 해결하는 거죠. 데이터 그 환경만 있으면 스스로 학습해서 그 게임을 이해하는 거거든요. 일자리가 줄어들 거잖아요. 국내에서 이렇게 노인들 일자리 만드는 것처럼 어떤 목적이 없는, 의미가 없는 일자리를 만들어서 일을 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는 거죠. 갈수록 많이 생기는 거죠. 실제로는 일을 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돈을 주려고 일자리를 만드는 거예요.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도록 기본소득 같은 걸 제공해 줘야 되고, 그걸 가지고 그 사람은 기본소득 가지고 그냥 쓸데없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의미 있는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줘야만 된다는 거죠. AI를 잘하는 회사는 그 AI를 가지고 더 빠른 속도로 발전하기 때문에 이게 따라오는 회사는 따라오기가 더 힘들어져요. 격차가 더 벌어지는 거죠.
그러면 그런 상황들을 극복을 하려면 뭐 이렇게 정부가 R&D 뭐 투자를 많이 하면 된다거나 어떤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좀 있을까요?
극복한 반이 정부가 투자를 많이 하는, 옛날에 보도블록 다시 깔고 하는 이거 투자잖아요. 옛날에는. 그거는 그렇게 해서는 이 부분에 해결 안 된다 생각하고요. 더 근본적인 생각을 해야죠. 그러니까 산업화하고 자본주의에 이때까지 왔는데 더 이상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다른 어떤 생각을 가지고 접근해야 된다는 생각해요. 화폐도 마찬가지로 그 종이 화폐나 뭐 전자지급 수단 이런 거 하지만 지금 다 하시는 게 다 디지털 화폐 이거 준비하시잖아요. 한국은행이 하는 것도 디지털 자산이고요. 그렇죠? 지금 은행들이 하고 준비한 것도 디지털 자산 서비스, 관리, 커스 서비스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신분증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신분증 아이덴티티를 나타내는 게 운전면허증, 주민등록 이런 오프라인 신분증인데 온라인 신분증으로 바뀌어야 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한 거지. 이게 뭔가 이게 복사하고 들고 뭐 이렇게 신분 인정한다고 이렇게 신분증 들고 사진 화상 찍고 이래가지고는 옛날 방식으로는 해도 안 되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같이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거죠. 예, 세상이 같이 살아가는 세상에 대해서 어떤 한 사람을 위한 것도 아니고 갈수록 더 투명해져야 돼요. 더 투명해지만 인권을 침해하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책임에 대해서는 추적이 가능해야 됩니다. 사고가 났을 때는 보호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책임이 어떤 사고가 났을 때는 책임 추적이 가능해야 돼요. 더 투명하면 투명할수록 사람들의 의식이 생길 거고, 그때 자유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일에 대한 책임, 추적성, 공동체에 대한 어떤 유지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조치하는 거죠.
어떤 AI 기술이 축적되면 그 기업들은 계속 성장하고 다른 기업은 처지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어떤 표준화라든지 재활용성이 있어서 A라는 기업이 개발한 게 B에서도 잘 쓰이게 해주는 뭔가 그런 체계가 좀 되어 있으면 좀 AI가 더 보편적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재활용 가능한 AI에 대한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AI의 발전은 데이터에 기반하고 있는데 그 데이터가 서로 공유가 된다면 당연히 그 AI도 발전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공공 데이터 공유하는 것도 어떤 목적이 그런 거잖아요. 근데 단순히 데이터 문제가 아니라 이런 AI나 데이터 활용 기술을 활성화시키려고 할 때 기술을 아무리 활성화시켜도 실제로 하는 업체들한테는 데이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줘야 되는 거죠. 아니면 데이터를 수집 방법을 만들어주든지 국가 차원에서 한다면 데이터에 대한 어떤 공용제 같이 이용하는 거 그런 거에 대한 게 많이 언급되고 있고요. 또 그 데이터를 공유하더라도 제일 중요한 거는 인권은 침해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저는 이제 데이터 관점보다는 데이터를 학습한 AI 자체가 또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학습한 AI가 칩에 들어가면 뭐죠? 조그만 칩 형태의 AI가 될 거고, 여전히 또 소프트 형태로 존재할 수도 있고, 그 학습되어 있는 AI가 여기저기 이렇게 공유가 될 수도 있으면 데이터를 공유한 게 아니라 갖다 쓰는 거죠. 쉽게 쉽게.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이버 AI가 오픈하지 않았나요? 이미지 처리단 오픈 API를 유료로 오픈해 준 건데 그것도 좋은 방법이긴 하죠. 잘 만들어지는 모델에 대해서 공개해 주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요. 예.
그 모듈형 AI라는 걸 뭐죠, 주장하는 업체들도 등장하더라고요. AI를 작게 작게 모듈화 시켜가지고 활용하기 좋게끔 그 하나의 비즈니스 생태계처럼 꾸미고 싶다라는 그런 업체들도 등장하는 것 같고요.
최적화, 가볍게 경량화되거나 최적화하는 것들이 요즘은 많이 있습니다.
뭐 생태계를 조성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레고 블럭처럼 그렇게 모듈화하고 뭐 이렇게 활용 가능성을 갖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정부나 뭐 단체든 뭐 국제기관이든 종합적인 어떤 프레임워크가 구축이 되어야 그런 것들을 활용했을 때 정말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혹시나 그 인공지능 법이 생겨서 그런 소외되지 않으면서 좀 법으로 규제하고 장려하고 뭐 이런 것들이 뭐 필요한 요소이거든요. 추후에는 그런 인공지능 관련된 법들이 여러 가지 생기지 않을까.
AI도 모든 기술이 마찬가지지만 표준화, 호환성 이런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로봇을 개발했는데 너무 똑똑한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 다른 소프트웨어 AI를 가져다가 쉽게 탑재할 수 있게 하려면 이게 그냥 표준화나 뭐 그런 게 잘 되어 있어야 되고, 기존에 쓰던 AI를 드러내고 다른 AI를 갈아치우려면 호환성이 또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AI가 결국은 발전이 되면은 일자리를 뺏기고 뭐 이런 그런 공포나 이런 거보다는 인간은 더 유의적 인간이 될 것이고 창의력은 더 극대화될 것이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지금 AI에 대해서 최근에도 많은 이슈들이 있을 때 여러 기사들이나 뭐 여러 내용들을 보거나 강의들을 보면은 막연한 공포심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너무 오버된 기대랄까? 먼저 이게 AI가 우리가 우리 인생 속에서 이렇게 들어오고 하려면은 제일 먼저 깨달아야 될 게 AI에 대한 환상부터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AI를 활용하는 방법들 중에서 자꾸 이제 AI랑 로봇이나 뭐 휴머노이드 이런 걸 붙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AI랑 사랑에 빠지고 AI가 로봇이 돼주고 뭐 비서가 되고 이런 거는 약간 영화나 예술하는 사람들의 환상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냥 편하게 우리가 그냥 충분히 데이터라든지 모듈화된 AI라든지 빌더형 AI를 사용해서 더 가깝게 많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
지금 사회적 이슈는 데이터를 많이 모아서 생기는 사생활 침해, 이 카메라나 이런 기술 발달해서, 그리고 인터넷 워낙 많이 온라인에 접속을 많이 해 계신 거잖아요. 데이터가 더 많이 유출되는 거죠. 왜냐하면 내 사람이 더 많은 그 기계에 노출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더 수집하기가 더 빨라지고 속도도 빨라지고 데이터 양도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대부분 사람들 다 이렇게 온라인에 다 붙어 계시니까 갈수록. 예. 그리고 공장에 옛날에 그 기계 수리하는 것도 다 온라인으로 바뀌기 시작하면 그 부품을 딜리버리 할 때 이 언택이고 비행기 타고 못 날아가니까 하드웨어 기술 지원도 소프트웨어 기술 지원 당연히 이게 원격으로 하고 있는 요즘 많이 하는데 하드웨어 기술 지원도 원격으로 요즘 하는 분위기가 되고 있어요. 거기에 뭐 AI도 적용되지만 그런 것들이 갈수록 많아지지 않을까. 더 많은 데이터가 빨리 모일 거고 그러면 AI는 더 빨리 발전할 것 같다 생각이 일단 드는 게 칩은 정말 빨라지는 것 같아요. 속도가 엄청 빨라지는 것 같아요.
인공지능이 사회 이슈가 되는 게 현재 우리가 체감하는 정도는 아직은 없고 이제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미리 대비하자라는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개인 간의 그런 격차 말고 국가 간의 격차가 앞으로 더 심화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것도 이제 극복이 더 힘들어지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중국과 미국 혹은 러시아 혹은 뭐 그런 기업, 그런 나라들의 격차를 저희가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AI의 그 성격이 그러면은 그 뭐 지금 승자 독식 얘기 많이 하긴 하지만 꼭 그 세계 제1위여야 하는가? 우리가 컴퓨터 봤을 때는 뭐 MS OS든 Mac OS든 뭐 물론 미국 거긴 하지만 어쨌거나 전 세계가 그거 쓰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창출한 value들이 많이 있잖아요. 물론 걔네가 돈을 많이 벌긴 했지만 이렇게 이제 전 세계가 좋아지면서 살아가는 그런 양태가 될 거냐, 아니면 뭐 AI 자체를 그 플랫폼을 갖든 어떤 그 기술을 갖든 그거를 선도하는 회사가 뭐 모든 걸 다 가져갈 거냐. 지금 뭐 구글이나 뭐 이제 뭐 그런 얘기하면서는 약간 그런 분위기로 말은 하고는 있는데, 뭐 우리가 뭐 후진국은 아니니까.
잘 활용하는 거는 또 저희가 또 우리나라 잘 쓰는 편이잖아요. 이런 IT 기술도 그렇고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처럼 이렇게 뭔가를 대하는 태도, 투명성이나 이런 정부가 투명하게 하는 것들, 이런 것도 사실 큰 역할이거든요. 기술을 좋은 쪽으로 쓰는 것도 중요한 거니까 AI를 만드는데 그걸 뭐 나쁜 쪽으로 쓴다면 사실 그것도 좋은 효과는 아니니까요. 그런 부분에는 저희 나라 가지고 있는 장점이 많다고 봐요.